여름엔 무조건 수박이죠. 근데 수박 한 통 사면 매번 고민돼요. 이걸 다 언제 다 먹지? 그래서 저는 수박을 사면 항상 반으로 자릅니다. 딱 반통은 바로 썰어서 먹고요. 나머지 반은 깔끔하게 손질해서 보관해두는 게 포인트예요. 오늘은 제가 매번 하는 수박 자르는 법, 그리고 신선하게 보관하는 꿀팁까지. 그런데 반으로 자르고 나면 문제는 바로 이 큰 덩어리예요. 냉장고에 어떻게 넣어야 할지 고민이 되죠. 그래서 저는 껍질 위 아래 부분을 잘라서 도마에 안정적으로 세운 다음에 세로 방향, 가로 방향 바둑판 모양으로 일정하게 썰어줍니다. 이렇게 썰어두면 접시에 바로 담기도 좋고 바로 꺼내 먹기 편하고 보기에도 깔끔해요. 특히 가족끼리 나눠 먹을 때도 손 안 더럽히고 집어 먹을 수 있는 사이즈라서 아주 좋아요. 남은 반통은 어떻게 하냐고요? 껍질을 미리 제거하고 과육만 밀폐용기에 딱 맞게 담아서 냉장 보관해요. 이때 중요한 건 공기에 최대한 안 닿게 담는 것. 그래야 단맛이 날아가지 않고 수분도 오래 유지돼요. 랩으로 덮는 것보단 압축 밀폐용기가 훨씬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수박 껍질이 또 은근히 골칫거리잖아요. 크고 냄새나고 초파리 꼬이고. 예전엔 저도 그냥 밀봉해서 음식물 쓰레기로 버리거나 얼려뒀다가 버렸는데요. 요즘은 미닉스 음식물 처리기에 그냥 넣으면 알아서 건조하고 분쇄까지 끝! 진짜 편해요. 여름마다 수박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자르고 보관하는 게 번거로우면 자주 안 먹게 되더라고요. 오늘 알려드린 깔끔하게 썰고 맛 유지하면서 보관하는 방법 꼭 한번 해보세요. 진짜 수박 먹는 재미가 달라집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